암 환자는 약하기 때문에 같이 일하기 힘들고 쉬어야 한다는 인상이 많이 강하다 보니까 암 환자도 우리와 다르지 않다라는 인식 개선을 위해서 조금 더. 저는 암 생존자의 사회복귀를 돕는 윤슬케어의 대표 정승훈이라고 합니다. 실제 암 환자 동행도 멘토로서 제공을 하고 있고 암 환자도 우리와 다르지 않다라는 인식 개선을 위해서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사회적 가치를 많이 가지고 있고 그걸 어필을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 제가 선택했다는 거에 대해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꿈을 쫓는 암 생존자다? 암 생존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치료 이후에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만들고 또 그들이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2012년도에 암을 처음 진단받았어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제가 하고 싶었던 꿈이 있었는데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죠. 3년, 4년이 지났을 때에도 똑같은 문제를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기부단체, 그러니까 비영리가 아니라 서비스로서 좀 사회 문제를 해결한다면 좀 지속 가능성도 보장되지 않을까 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 창업 이꼴 힘든 일이라는 게 워낙 많이 퍼져있는 인식이다 보니까, 야, 너 암 환자인데 좀 쉬운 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편하게 그냥 다니는 회사 다니면 되잖아. 만에 하나 재발하지 않게 좀 편한 길을 가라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그동안 버틴 것도 대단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너의 살 길도 잘 챙겨가면서 가라는 격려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자연과학을 전공을 했다 보니까 경영 쪽이 너무 문외한인데 서비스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창업은 하긴 했지만 비즈니스가 굴러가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한 달 가까이 라면만 먹고 생활할 때도 있었고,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잠깐 들었던 것 같아요. 해야 하는 일이니까 내가 너무 무능력하다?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는데, 동행멘토 활동을 하면서 약간 나도 무언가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꼈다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아, 이 서비스가 당장 큰 수익이 되지 않더라도 지속해야 되는 것에 다짐에는 틀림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창업을 하고 나서 되게 감사하게 여겼던 부분이 도와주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 이 제가 생각한 뜻에 공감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또 일도 많이 연기시켜 주시고 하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느끼고, 제가 포기하지 않는다면은 끝까지 지지해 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윤슬케어가 지속될 수 있는 한 계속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